진짜 이거 이거 너무 오독오독한 게 얼마나 맛있는데.
와.
아, 매워. 아, 속 쑤셔 이거.
지금 잔파가 막 소실되거든, 땅에서. 이때 김치를 담아야 잔파가 향이 좋고 달큰해. 자, 짤막짤막하지. 그래.
아니, 그 긴 거는 어떻는데?
기다란 그거는 그 하우스에서 키운 긴데 그거는 김치 해놓으면 질기다. 질기.
맛은?
맛이 못나지. 단맛이 없지. 김치 담을 때는 이렇게 짝달막한 걸 그래야 봄 기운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.
이 비싸더라고 이거.
노지거니가 비싸지. 그래갖고 벗기는데 참 잘 벗어봐라. 솔랑 벗이제. 어, 그래갖고 딱 뿌리고 이렇게 가지런해놔. 이래갖고 파는 간을 하면은 너무 꼬꾸라졌비.
어차피 거꾸로지는 거 아니야?
그럼 이제 김장 양념에서 꼬꾸라져야지. 이 파를 간을 해야 꼬꾸라트려 놓으면은 질겨요 좀. 그냥 재리지 말고 그 양념에서 꼬꾸라져야 이게 맛있어. 이게 달고. 파 대가리도 씹어먹으면은 뽀도동 뽀도동 소리 나고 하는데, 파가 막 대가뼈 이막석 하면 재리지만 흰 부분 요거를 재리피면은 이게 뽀동뽀동 소리가 안 나요. 파 김치 한 단만 담으면은 그냥 이렇게 안 갈아넣고 싱싱 해도 되는데, 파 두 단을 담으니까 무를 중간배 한 개만 한 거 한 동가리 하고 양파 한 개 하고 갈아줄 거라. 이게 들어감으로써 파 김치에 착 발리면서 달큰 시원해. 또 밥도 반 공기를 풀 대용으로 써줄 거라.
밥 반 공기 먼저 넣고
이제 물도 반 컵이 돼. 풀이다, 풀. 자, 이제 밥이 갈리지. 여기다가 자, 무하고 밥 갈은 거
초집어.
고춧가루 이백오십이다. 이백오십 붓고 먼저 여기다 이제 액젓을 액젓 이백 일단 이 부어주고. 이제 엄마는 항상 이제 파김치를 진젓 갖고도 하고 진간장도 넣고 막 오지랖을 많이 떨었는데 <laughs> 또 뭐 먹고 또 홍게간장도 하고 꽃게간장도 하고 막 사람들이 많이 하더라고. 이번에는 기본 양념 그 액젓만 갖고 해도 되는데 참치액을 한 개 사놨더만 이게 굴러대고 <laughs> 잘 안 쓰이네. 이게 저 가시어부스 맛이 나는 게 조금 감칠맛이 있어서 이번에는 이걸 좀 넣어갖고 가미를 한번 해보자. 다른 배추김치 이런 건 안 되고 파김치는 이게 어울린다.
맛있겠, 이, 이게 왜 이렇게 달어 이거?
이 순 조미료 덩어리다 이거. 그, 그래 그래 그래.
엘글루탄산 나트륨.
근데 이제 파가 김치가 익어 놓으면은 액젓만 해도 충분히 맛이 나고 깔끔하다.
어, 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우리, 우리 액젓은 원물이잖아, 원물.
우리 게 맛있어서.
그래도 이제 이거 한번 넣어보자. 감칠맛 있고로. 아까 이거 액젓 이백 했잖아. 요것도 요건 얼마고?
이러면 다 맛있다.
여기에 간마늘은 전혀 안 들어가고 생강 갈아 놓은 게나 생강청이나 두 숟가락, 그리고 원당 두 숟가락. 이 파김치는 매워서 좀 달큰해야 돼.
자, 이제 보자.
끝.
음. 자, 이래가 이제 간을 한번 본다. 음, 맛있네. 근데 이 간은 본인들 입에 맞춰야 된대. 슥 부어줘 이렇게. 그냥 착착 발라준다.
비비주면 되는 거다.
뿌리 위주로 이렇게 양념을 발라주면 꼬랑지는 절로 지가 발려.
꼬랑지는 굳이 안 발라줘도 돼. 자, 착착 디비가면서. 자, 깨는 마지막에 조랑조랑 달리고로 철철 뿌리죠. 이 파 이게 강해가지고 또 이리 좀 짭조름하거든, 이 아들이. 그래요. 그렇게 간이 안 세도 요새는 다 싱겁게 먹잖아.
음.
먹을만하다. 맛있다. 어, 한번 열어보자. 아직, 어, 아직 안 사갔대.
국물 맛 좀 볼게.
아직 사으면 자리리하다.
아니, 그 참치액 국물 맛 한번 보려고.
쇠바닥에만 대봐.
참치액 넣어서 뭔가 달큰한 그 조미료 맛. <laughs> 굳이? 그러니까 약간 풍미가 있긴 한데 안 해도 되겠다, 굳이.
음, 그래. 나는 한 개 사나 군보라 돼서 이어봤잖아. 그러니까 굳이 사열 필요는 없고, 액젓과 담아놔도 이거 놓으면 다 니만 내면 또 맛이 똑같다.
음. 음, 아니.